추억과 기억, 같은 말 같지만 다른 말이에요. 지난 경험을 돌이켜본다는 점에선 같아도 이 추억에는 기쁘거나 슬픈 감정이 있거든요.
맞아요. 기억은 그냥 생각이 떠오르는데 그치지만 추억은 무언가 아련함 같은 게 따라오죠. 너를 기억한다, 너를 추억한다. 그냥 듣기에도 느낌이 다르네요.
어떤 추억을 떠올리는 것만으로 우리는 과거로 돌아가게 돼요. 지금 이 순간도 시간이 지나면 하나의 기억이 또는 추억이 되겠죠?
그냥 스치는 기억으로 남을지 머릿속에 오래 남아있는 추억으로 남을지는 지금 이 순간을 임하는 내 감정으로 정해집니다.
11월 18일 월요일 서통방통을 듣고 있는 점심시간, 기억에 남을 추억으로 만들어 볼까요? 첫사랑과의 추억이 담긴 신청곡으로 서통방통 문을 엽니다. 송창식의 담배가게 아가씨.
우리 동네 담배가게에는 아가씨가 예쁘다네. 짧은 머리 곱게 빗은 것이 정말 예쁘다네. 온 동네 청년들이 너도 나도 기웃 기웃 기웃. 그러나 그 아가씨는 새침대기. 앞집의 꼴뚜기 녀석은 딱지를 맞았다네. 만화가게 용팔이 그 녀석도 딱지를 맞았다네. 그렇다면 동네에선 오직 하나 나만 남았는데, 아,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다음 날 아침 일찍부터 담배 하나 사러 가서 가지고 간 장미 한 송이를 살짝 건네어주고 그 아가씨가 놀랄 적에 눈싸움 한 판을 벌린다. 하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 그 아가씨 웃었어. 하루 종일 가슴 설레이며 퇴근 시간 기다렸지. 오랜만에 말끔히 차려입고 그 아가씨 기다렸지. 점잖게 다가서서 미소 띠며 인사를 했지. 그러나 그 아가씨는 콧방귀. 그렇다고 이대로 물러나면 대장부가 아니지. 그 아가씨 발걸음 소리 맞춰 뒤따라 걸어간다. 틀려서는 안 되지. 번호 붙여 하나 둘 셋. 오, 위대할 나의 끈기. 바로 그때 이것 참 야단났네. 골목길 어귀에서 아랫동네 불량배들에게 그 아가씨 봄이 됐네. 옳다구나 이때다 백마의 기사가 나가신다. 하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 하늘빛이 노랗다. 우리 동네 담배가게에는 아가씨가 예쁘다네. 지금은 그전보다도 100배는 예쁘다네. 나를 보면은 웃어주는 아가씨 나는 정말 사랑해. 나는 지금 담배 사러 간다.
송창식의 담배가게 아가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서통방통 DJ 정우영입니다.
안녕하세요. DJ 김병렬입니다. 글을 올리신 분이 동네에서 유명한 담배가게 아가씨였던 건가요?
<laughs> 아니요.
<laughs> 예.
실제로 담배를 팔았던 게 아니고요. 그분이랑 데이트할 때 장난치면서 불렀던 노래인 것 같아요.
노래 속 주인공만큼 그때 여자분이 아름다워 보였다는 거네요. 예, 확인할 길은 없습니다.
와우. <laughs> 네, 그래도 부럽네요. 이 노래가 옛날 노래긴 한데 워낙 유명해서 저도 따라 부르곤 했거든요. 신나잖아요?
이 노래처럼 추억이 담긴 노래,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듣고 싶어진 노래 저희 서통방통으로 보내주세요.
이제 다들 알고 계시죠? 새올행정 시스템 서통방통 게시판에 사연 신청곡을 받고 있습니다.
네, 사연이라고 해서 거창하게 아름답고 특별한 얘기만 받는 거 아니거든요. 요즘 관심사는 뭔지 걱정 있어요 하는 고민 상담도 좋습니다.
쑥스러운 분들은 익명으로 가능하니깐요. 저희를 믿고 부담 없이 신청곡 사연으로 보내주세요.
네, 선정된 분께는 서구청 1층 건강카페에서 이용할 수 있는 커피 쿠폰 선물로 드릴게요. 무려 2장.
그렇죠. 무려 2장.
와.
예, 새올행정 시스템 게시판 아니더라도 메신저로도 받고 있습니다.
네네.
정우영 DJ에게 언제든지 메신저 해주셔도 되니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병렬님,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뚝 떨어졌어요. 감기 걸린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갑자기 계절의 변화가 확 느껴지더라고요. 이제 가을 안녕, 어서와 겨울이 된 거죠.
<laughs> 네, 그러니까요. 벌써 겨울이라니. 이번 주 금요일은 첫눈이 내린다는 절기 소설이에요.
아, 첫눈, 이 로맨틱한 계절이 다가오고 있네요.
시간 진짜 빠르죠.
네. <laughs>
이 첫눈 하니까 여러 기억들이 스쳐 지나가는데요. 저희 서통방통이 여러분의 로맨틱한 추억, 이야기 같이 말하고 싶어서 이번 주제는 첫눈으로 정했습니다.
네, 저희가 게시판에 글을 올렸죠. 첫눈 하면 떠오르는 것들 댓글로 받아봤는데요.
네.
첫눈 기다리는 분들이 많았나 봐요.
네, 맞아요.
이 글을 올리자마자 많은 분이 글을 올려주셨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laughs> 첫눈 하면 역시 로맨스죠.
네.
데이트, 첫사랑, 또 연애하던 시절, 그때 기억을 떠올리는 달달한 댓글이 많이 보였는데요. 그중에 첫사랑 얘기해 주신 분들이 있어요. 먼저 봉숭아 님이 봉숭아 물들이고 첫눈 올 때까지 안 없어지면 첫사랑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이 손톱은 예쁘게 남아있지만 첫사랑은 이루어지면 안 되는 신분이 되어버리셨다고 추억을 해주셨고요.
아하, 그렇군요. <laughs>
그리고 또 익명으로 첫사랑은 첫눈과 같이 스르륵 녹아 가슴속 깊이 작은 공간에 남아있는 듯 하다면서 첫사랑의 슬픔, 뭔가 살짝 아련하게 <laughs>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예, 이 첫눈에 대한 추억 얘기도 있었어요. 예, 익명으로 연애 시절 남편과 내리는 눈을 다 맞으며 꽤 먼 거리에 있는 선술집까지 걸어가 따뜻한 술과 꼬치를 먹고 몸을 녹였던 행복한 추억이 떠오르네요.
와.
라는 글을 주셨고요.
네.
또 호차감성님께서는 뜨끈한 오뎅탕에 소주 한 잔 생각나네요.
그죠.
친구들과 생일 파티하다 창밖에 내리는 첫눈에 엄청 좋아했던 기억이 납니다. 라는 글을 올려주셨네요.
저 눈 오면 소주 한 잔 생각나죠.
소주 생각나죠?
<laughs> 네.
예.
그리고 어떤 분은요, 첫눈 오는 날 청장님의 깜짝 간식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적이 있다고.
좋은데요? <laughs>
올해는 기대해봐도 될까요? 깜짝 이벤트 기대하겠습니다. 라고 하셨어요. 청장님 듣고 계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네. <laughs>
이렇게 직원들이 첫눈맞이 간식을 원하고 있습니다.
네, 이 중에서 먼저 제가 고른 댓글은요.
네.
예, 익명으로 올려주셨는데요. 첫눈 하면 제설 차량 선탑이 생각이 나네요. 제설 차량 운행하는 기사님이랑 도란도란 이야기도 나누면서 아침에 출근할 분들을 위해 열심히 제설 모래를 뿌리던 생각이 납니다.
네.
예, 올겨울도 건설과 직원 여러분 화이팅!
아, 고생 많으세요.
아, 예, 겨울에 고생 많으시죠, 이분들. 아, 우리가 눈이 와도 차 타고 출근할 수 있는 건 다 이분들 덕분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맞습니다.
예, 노래는 자이언티의 눈 신청해 주셨네요.
감사해요. 아, 좋은 노래죠. 저는 이거요. 랄라님이 남겨주셨는데요. 태어나서 눈을 처음 만져봤다던 대만 친구가 생각납니다. 친구는 두껍게 낀 장갑을 벗고 손을 뻗었고 저는 그 모습을 남기기 위해 카메라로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지금은 연락이 닿지 않는 친구가 보고 싶어요. 신청곡은 자이언티의 눈 부탁드립니다 하셨네요.
아, 대세네요, 이 노래가.
그러니까 같은 곡을 선택해 주셔서요.
<laughs>
이 노래 말고 두 번째 곡은 조하문의 노래 틀어드릴게요. 조하문의 눈 오는 밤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만도 우리나라처럼 사계절이 있긴 한데 주로 높은 산 쪽에만 눈이 내려서 눈 구경하기가 참 어려운가 봐요.
아, 겨울이 있긴 있는데 눈이 잘 안 내리는구나.
예.
생애 처음 보는 눈, 그 친구분한테는 아주 특별한 날이었을 것 같은데 저는 이거 보면서 그거를 촬영해준 랄라님의 마음도 참 예쁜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보고 싶은 친구분을 떠올리며 음악으로 눈 구경 떠나볼까요? 예, 조하문의 눈 오는 밤, 자이언티 눈 신청곡 두 곡 듣고 오겠습니다.
네.
우리들 사랑이 담긴 조그만 집에 옹기종기 모여 정다운 이야기, 서로의 즐거움 슬픔을 나누던 밤, 지금도 잊을 수 없는 즐거운 시절, 내 맘속에 추억만 남아 오늘도 눈 오는 밤 그날 생각하네. 그 시절의 친구들은 어디에서 무얼 할까, 우리들의 얘기를 할까, 누구를 만나든지 자랑하고 싶은 우리들의 친구 이야기들. 세월이 흘러 흘러가서 먼 날이라도 그때 그 친구들 다시 만나겠지. 오늘도 눈 오는 밤 그날 생각하네.
어두운 밤 하늘에 수놓듯이 하나하나 오는 조그만 눈송이 우리의 마음 활짝 열어주네. 세상은 변하고 변해 달라지지만 어린 시절 그때 구름처럼 내 마음을 마냥 들뜨게 하네. 그 시절의 친구들은 어디에서 무얼 할까? 우리들의 얘기를 할까? 누구를 만나든지 자랑하고 싶은 우리들의 친구 이야기들. 세월이 흘러 흘러가서 먼 날이라도 그때 그 친구들 다시 만나겠지. 오늘도 눈 오는 밤 그날 생각하네. 오늘도 눈 오는 밤 그날 생각하네.
내일 아침 하얀 눈이 쌓여 있었음 해요. 그럼 따뜻한 차를 한 잔 내려드릴게요. 계속 내 옆에만 있어주면 돼요. 약속해요. 눈이 올까요? 우리 자는 동안에 눈이 올까요? 그대 감은 눈 위에 눈이 올까요? 아침 커튼을 열면 눈이 올까요?
서두르지 마요. 못다한 얘기가 있어요. 잠이 들고 나면 오늘은 어제가 돼버려요. 계속 내 곁에만 있어주면 돼요. 약속했죠. 눈이 올까요?
우리 자는 동안에
눈이 올까요?
그대 감은 눈 위에
눈이 올까요?
아침 커튼을 열면 눈이 올까요? 잘 봐요, 밖이 유난히 하얗네요. 눈이 와요. 눈이 와요. 눈이 와요. 눈이 와요. 창밖에는 눈이 와요. 어제 우리 말한 대로 잔을 한 잔 내려드릴게요.
조하문의 눈 오는 밤, 자이언티의 눈까지 듣고 왔습니다. 신청곡 덕분에 벌써 겨울이 된 것 같아요.
네, 추억에도 잠겨봤고 또 노래로 눈 구경도 했고 이젠 좀 따뜻하게 행복을 전해볼까요?
행복을 전하는 릴레이 행복편지 12번째 시간이네요. 지난 방송에서는 재난안전 담당관 나영재 주무관님이 일자리 경제실 이대열 주무관님께 행복편지 보내셨는데요.
네, 오늘도 브로맨스를 이어갈지 궁금하네요. 이래열 주무관님의 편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자리 경제실 이래열입니다. 제가 마음을 전달하고 싶은 편지의 주인공은 같은 사무실에 근무하는 곽은미 주무관입니다. 저는 2005년, 곽은미 주무관은 2006년에 공무원을 시작해 현재까지 쭉 서구에 함께 근무했는데 이렇게 함께 근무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네요. 멀리서 지켜볼 때는 몰랐는데 함께 근무해보니 직원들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나 밝고 긍정적이어서 저를 포함한 모든 직원들이 지치고 힘들 때 큰 위안을 받고 있다는 말을 꼭 하고 싶었어요. 일이 힘들고 바쁠 때일수록 옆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를 가져야 하는데 생각만큼 실천하기 힘든 그런 일을 매번 하고 있는 곽은미 주무관이 너무 대단해 보여요. 은미 씨, 이 메시지를 들으며 호쾌하게 웃고 있을 은미 씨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늘 밝은 모습 부탁드릴게요.
12번째 릴레이 행복편지 일자리 경제실 이래열 주무관님이 일자리 경제실 곽은미 주무관님께 보내셨습니다.
네, 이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주는 직원 한 분만 있어도 이 사무실이 화기애애해지잖아요.
그렇죠.
네, 늘 웃어주는 곽은미 주무관님께 고맙다는 편지 보내주셨어요. 행복편지 룰 아시죠? 편지를 받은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행복을 전하는 릴레이 행복편지. 편지를 받은 곽은미 주무관님, 이제 다른 분께 전해주셔야죠. 저희가 곧 연락드릴게요. 기다려주세요.
잠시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야, 정신 안 차릴래? 우리가 지금 닭장사하는 거야?
지금까지 이런 방송은 없었다. 이것은 방송인가 수당인가. 서구로 통하고 방송으로 통하는 서구청 고품격 음악방송 서통방통.
나 결제하려다가 반려됐다.
또!
요즘 통 못 자.
통모자 그렇게 좋으면 붙들고 늘어져 봐. 쭉 이 통모자처럼.
대전서구
통모자 행정.
행정도 구민사랑도
통모자처럼
대전 서구행정은
쭉쭉쭉쭉 계속됩니다.
Lights. Music. Action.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인 분들 서통방통에서 축하해드립니다.
11월 16일부터 30일까지 생일인 분들입니다.
총무과 박윤서, 문화체육과 황재기, 세무일과 김정숙, 세무이과 최양수, 민원봉사과 임지수,
유아람, 박소연, 임상수, 김영호, 복지정책과 이준영, 윤진영, 최미경, 도시과 서성찬, 환경과 조현상, 오영순, 문창주, 공원녹지과 최은병, 건축과 한정환, 주차행정과 허남기,
황종균, 사회복지과 박수연, 위생과 이종환, 류은희, 최희숙, 서경선, 이병헌, 김성원, 허재연, 지적과 성백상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네, 오늘 서통방통 첫눈을 주제로 함께했습니다. 첫눈, 첫사랑, 첫 출근, 이 앞에 한 글자 더 붙은 것뿐인데 괜히 더 설레고 특별하게 느껴지죠.
예, 언제부터인가 첫눈이 와도 가뭄 없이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은데 올해는 가족들이랑 맛있는 거라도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네, 꼭 그러세요.
네.
네, 방심하고 있다가 첫눈 내린 건가 하고 지나가는 경우도 많잖아요.
<laughs> 아주 많죠.
네, 포차 감성님이 댓글에 남겨주신 것처럼 모두가 첫눈이 왔다 하고 알 수 있을 정도로 한방눈이 예쁘게 내렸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건설과 분들이 들으시면 안 좋아할 것 같은데요.
아, 맞다.
<laughs> 예.
<laughs>
그래도 누가 봐도 알아볼 첫눈 오는 날을 기대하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끝곡으로 영화 알라딘의 OST 신청해 주셨어요. 나오미 스콧의 Speechless 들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획 천지아, 연출 김승각, 기술 최재우, 홍보 정자영 김영석, 진행의 정우영.
저는 김병열이었습니다.
서구로 통하고 방송으로 통하는
서통방통 화이팅!
남은 오후도 화이팅!
Here comes a wave meant to wash me away, a tide that is taking me under. Swallowing sand, left with nothing to say. My voice drowned out in the thunder. But I won't cry, and I won't start to crumble. Whenever they try to shut me or cut me down, I won't be silenced. You can't keep me quiet. Won't tremble when you try it. All I know is I won't go speechless. 'Cause I'll breathe.